할리데이 물리학 연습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이 챕터 3 Vectors를 마쳤습니다. 오늘 챕터 4 시작합니다. 챕터 4는 Motion in two and three dimensions, 2차원 운동과 3차원 운동입니다. 챕터 4도 아마 3번, 4번 정도 할 것 같습니다. 1번 문제 보겠습니다. 등속 원운동하는 자동차. 등속 원운동이면 평면운동, 2차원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동차가 평평한 지면 위에서 원을 그리면서 14.0m/s의 일정한 속력으로 돈다. 등속 원운동한다는 거죠. 어떤 순간에 자동차의 가속도가 동쪽을 향하고 크기는 2.5m/s 제곱이다. 자동차가 원을 시계 방향으로 돌 때와 반시계 방향으로 돌 때로 나누어 그 순간에 원의 중심에서 자동차까지 거리와 방향을 구하라. 그래서 가속도의 크기가 동쪽이고 그 다음에 가속도의 방향이 동쪽이고 크기가 2.5m/s 제곱일 때 그때 자동차의 위치를 원점에서 얼마만큼 있나 하라는 거죠. 그래서 원점에서의 위치는 바로 뭐와 같겠습니까? 원의 반지름과 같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원의 반지름은 안 주어졌어요. 지금 속도하고 가속도 크기만 주어졌죠. 그럼 먼저 기준계를 정하겠습니다. 기준계는 동쪽을 X고 북쪽을 이제 Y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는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속력이 주어졌죠. 등속 원운동에서. 그리고 가속도의 크기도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등속 원운동에서의 가속도는 항상 중심 방향을 향하는 구심 가속도죠. 그리고 그 구심 가속도의 크기와 속력 사이는 어떻게 주어집니까? A는 R분의 V제곱, 우리 잘 아는 거죠. 그리고 요거 각속도로 표시하면 A는 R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때 이제 우리 중심에서부터 자동차까지의 거리는 이게 어디에 있으나 다 똑같은데 그 거리는 바로 무엇에서도 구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속력하고 가속도 크기가 주어졌으니까 바로 이 식에서부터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반지름은 어떻게 되냐? 반지름은 여기다 A하고 V를 대입하면 계산을 해봤더니 요거는 78.4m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자동차까지 거리와 방향을 구하라고 하면 거리는 바로 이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방향은 어떻게 될까? 방향은 우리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돈다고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동쪽을 향하면 여기서 구심 방향에 되니까 중심을 향하니까 어디밖에 있을 수가 없습니까? 그 중심 방향은 저거밖에 있을 수가 없죠. 중심을 향하는 게 동쪽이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동차까지의 거리와 방향을 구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자동차까지의 거리와 방향은 어떻게 되냐면 서쪽이죠. 서쪽에서 78, 그 서쪽으로 78m 떨어진 거. 그러니까 중심에서부터 서쪽을 향해서 78m 떨어진 것. 여기 78.4니까 두 자리까지만 해가지고 78m 떨어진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하겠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이쪽 방향으로 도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가속도는 항상 중심 방향이니까 동쪽을 향할 때는 어디겠어요? 아까하고 똑같은 곳이죠. 그래서 역시 B에도 서쪽으로 78m 떨어진 곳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3을 더한 4번 문제 풀어보겠어요. 4번은 장거리 왕복 운항하는 비행기 문제입니다. 여기 북반구 중위도 지역에서, 그러니까 북반구인데 중위도면 90도도 아니고 0도도 아니고 중간쯤 40도 이 정도예요. 장거리 항공편에서는 동쪽 방향 제트 기류에 의해서 동쪽으로 제트 기류가 흐른다는 거죠. 지구 표면에 대한 항공기 속력이 바뀐다. 지구에서 항공기 속력은 일정한데 공기가 있어서 제트기류가 있어서 지면에 대해서는 그 속력이 바뀐다, 이 뜻이 되겠어요. 조종사가 공기에 대해서 특정 속력을 유지하면, 이건 공기에 대해서는 유지합니다. 그걸 항공기의 대기 속력이라고 하는데 제트기류 방향으로 비행할 때, 제트기류를 타면서 비행할 때는 지상에 대한 속력이, 그걸 항공기의 지상 속력이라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했어요? 더 빨라지겠죠? 더 빨라지고 제트기류 반대 방향으로 비행할 때는 더 느려진다. 그런데 지금 두 도시가 있습니다. 두 도시의 거리가 4,000km인 두 도시의 왕복편에서 가는 비행기는 제트기류 방향이고 돌아오는 비행기는 반대 방향이라고 하자. 항공기의 대기 속력이, 이 대기 속력은 일정하게 공기에 대한 속력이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시속 1000km일 때 비행시간과 돌아오는 비행, 이제 가는 비행시간과 돌아오는 비행시간 차이가 100분이라면 제트기류 속력은 얼마인가, 이걸 구하라고 한 것이죠. 그 문제에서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항공기의 대기 속력이 주어졌습니다. 그걸 V라고 부르겠어요. 그 다음에 두 도시 사이의 거리가 주어졌어요. 그걸 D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행시간 차이가 100분으로 주어졌죠. 이걸 large T라고 하겠어요. 그리고 갈 때를 T1이라고 하고 올 때를 T2라고 하면 T2 빼기 T1이 100분, 오는 쪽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시속으로 속도가 주어졌으니까 이 시간도 시간으로 바꾸는 게 좋겠어요. 이건 3분의 5 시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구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냐면 제트기류 속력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가는 비행기의 속력은 어떻게 되냐면 제트기류 속력보다 더해져서 가는 쪽의 속력을 V1이라고 하면 이거는 대기 속력에다 V0, 제트기류 속력을 더한 게 되겠죠. 돌아오는 속력은 대기 속력에다가 제트기류 속력을 뺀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은 어떻게 되냐? 가는 시간은 어떻게 돼요? 거리를 V1으로 나눈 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오는 시간은 어떻게 돼요? 거리를 V2로 나눈 게 되겠죠. 그러면 차이는 어떻게 돼요? T2에서 T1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분하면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서 뭐가 주어졌습니까? 다른 건 다 주어지고 V0만 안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요 분모를 양변에 곱할 것 같으면 자, 이런 식이 되고 이건 봤더니 뭐가 돼요?
V0에 대한 2차 방정식, 우리가 구할 거인 V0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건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근의 공식을 이렇게 씁니다. 근의 공식을 쓸 것 같으면 두 개가 나오는데 두 해가 나왔어요. 이렇게 두 해가 나오면 처음 거는 시속 200km고 나중 거는 시속 마이너스 5000km인데 어떻습니까? 요 풀이 중에서 두 개 중에서 하나는 현실적인 풀이고 물리적인 풀이고 하나는 물리적이지 못한 풀이죠. 요거 이제 마이너스로 나온 거 이게 물리적이지 못한 풀이가 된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트기류의 속력은 시속 200km다라고 하는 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다음에 7번이죠. 7번은 화산에서 분출되는 화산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화산에서는 분출되는 동안 굳은 암석 덩어리가 화산에서 폭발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다. 이게 꼭대기에서 날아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이런 물질을 화산탄이라고 한다. 아래 그림은 일본 후지산의 단면이다. 여기 A에 위치한 분화구에서 수평 방향에서 각이 세타 제로가 60도를 향해서 화산탄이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러면 이게 어디에 떨어지냐면 수직거리 2.6km. 이건 요 꼭대기에서부터 아래로 2.6km 되는 거다. 수직거리. 그 다음에 수평거리는 9.4km에 위치한 화산 기슭 B에 떨어진다. 그랬을 때 요 V0 처음 속력을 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문제고, 그 다음에 화산탄이 날아가는 시간을 구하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떨어질 때까지 시간이죠. 그 다음에 이때 공기의 영향은 공기의 저항력입니다. 공기의 영향을 계산, 고려하지 말고 구한 다음에 공기의 영향은 A의 답을 증가시키는가, 요 처음 초속력을 증가시키겠는가 또는 감소시키겠는가, 요게 이제 세 번째 문제 답이 되겠어요. 그러면 기준계를 어떻게 정하면 되겠습니까? 저기 저 지금 날아가는 A를 원점으로 정하면 좋겠죠. 그래서 요 오른쪽을 지금 날아가는 쪽을 플러스 X축으로, 그 다음에 위쪽을 플러스 Y축으로 이렇게 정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화산탄이 날아가는데 여기 출발해서부터 도착하는 데까지의 시간을 T라고 이렇게 하겠어요. 그 다음에 처음 속력을 V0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수평 도달 거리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수평 방향의 성분은 안 바뀌죠. 공중에서 날아갈 때 수평 방향 성분은 일정하니까 그 수평 방향 성분은 어떻게 되냐면 V0 코사인 세타 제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평 도달 거리는 V0 코사인 세타 제로에다가 날아간 시간을 곱하면 이게 이제 D가 되겠죠. 이걸 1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식은 어떻게 됩니까? 2번식은 중력을 받죠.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에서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인 걸 이용을 해서 Y좌표를 구하면 Y좌표는 마이너스 H가 되죠. 그리고 가속도의 방향은 아랫방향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GT 제곱하고서 윗방향 V0는 윗방향이니까 V0 사인 제로 T 하면 되겠죠. 요 두 개 한 것이 바로 Y좌표니까 마이너스 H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 1식과 2식 요 두 개를 구한 다음에 우리 1식을 이제 1식에서부터 우리 뭘 구하냐면 시간을 먼저 구하기로 하겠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구하는 게 이제 V0를 구하는 거고 우리 세타 제로하고 D는 주어졌죠. 그래서 T를 2번식에 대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T를 구해서 2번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요 T를 이렇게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서 재밌는 게 바로 뭐냐면 요 식에서는 V0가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V0는 어디만 남았어요? 여기만 남았으니까 V0는 루트하고 이렇게 주어지겠죠. 자, 요거만 하나 딱 남았으니까 여기 나머지는 V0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V0는 여기서부터 루트를 해서 이렇게 구하면 되니까 여기다 주어진 값을 다 대입하겠어요. 그래서 주어진 값을 다 대입하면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다 다 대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가 됩니까? 여기 302.8588 뭐 이렇게 됩니다. 나중을 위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충분히 숫자 소수점 이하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V0를 구하라 라고 했으면 세 자리 구해서 V0는 303 m per sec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리고 B번은 T를 시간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시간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제 일식을 이용하면 되겠어요. V0를 아니까. 그래서 시간은 일식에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V0 코사인 세타 제로분의 D니까 이제 V0를 알았으니까 나머지 다 대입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대입할 때는 여기 V0 이렇게 준 거 네 자리까지 다 대입해 가지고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 결과가 이렇게 되면 그 시간은 셋째 자리 할 것 같으면 62.1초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공기 저항력이 V0를 어떻게 할 것이냐. 공기 저항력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V0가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게, 아니, 더 세게 해줘야지 거기까지 가겠죠. 그래서 공기 저항력이 있다면 V0는 더 커져야지, 더 크게 더 해야지 공기 저항력을 이제 다 고려하더라도 그 자리에 이제 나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7번을 마치고 그 다음에 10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0번 문제는 공중으로 던진 공입니다. 이것도 2차원 문제니까 공중으로 비스듬히 이제 던졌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X는 우리 수평 방향, Y는 수직 방향을 향한다고 하면 지면에서 공중으로 던진 공의 높이가 10.2m일 때, 요거 10.2m는 이게 쭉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가는데 그때 어떤 한순간의 높이가 10.2라고 할 때 공의 속도가 수평 방향 속도는 8.9고 수직 방향 속도는 플러스 6.7m/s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랬을 때 공의 최고 높이와 수평 도달거리를 구하라. 그리고 공이 지면에 닿기 직전 공의 속력을 구하고 공의 속도가 수평선과 이루는 각을 구하라. 다시 말하면 공이 지면에 닿기 직전 공의 속도를 구하라 라고 하는 뜻이나 마찬가지죠. 속력, 그 크기와 방향을 구하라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먼저 기준계를 이제 주어진 대로 정합니다. 그래서 수평 방향을 X축으로 하고 수직 방향을 플러스 Y축으로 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는 뭐가 주어졌습니까? 문제에서 준 걸 보면 우리 이 식이 주어졌죠. 그리고 수직 방향 높이가 10.2면 그거는 수직 방향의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써야 돼요. 이건 언제요? 바로 요 순간 여기서 문제에서 주어진 이 시간을 T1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T1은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준 게 V나 10.2가 바로 T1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 T1일 때의 Y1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건 초속도가 되고 이건 가속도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GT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걸 1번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속도의 Y방향 성분을 보겠어요. 그러면 속도의 Y방향 성분은 T에다가 T1을 대입한 것이죠. 여기 VY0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얼마냐면 6.70이니까 요 두 식에서부터 우리 뭘 구할 수가 있냐면 T1하고 VY0를 요 연립으로 풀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걸 구하기 위해서 VY0를 먼저 없애면 좋겠습니다. 그 없애기 위해서는 여기 두 번째 식에다가 T1을 곱해서 빼줄 것 같으면 VY0가 없어지죠. 그렇게 해서 그래서 1번 식에다가 2번 식에 T1을 곱해서 빼줬더니 T1에 대한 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식은 T1에 대해서 어떤 식입니까? 2차 방정식이죠. 그래서 이 책의 문제에서는 이렇게 2차 방정식 푸는 게 지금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2차 방정식을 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요것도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값들을 다 대입하니까 값이 두 개가 나옵니다. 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어떻게 돼요? 하나는 여기 플러스 0.9 이렇게 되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시간이 던진 다음인데 시간이 마이너스면 요거 이제 물리적이지 못하겠습니다. 요거 빼면은 우리 T1을 이제 T1을 이제 구했으니까 이 T1을 이 식에다 대입할 것 같으면 VY0가 나오겠어요. 요 VY0, VY1은 알고 G는 알죠? 그래서 여기다 대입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대입했더니 T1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VY0에 다 대입해서 구할 것 같으면 얼마가 되냐면 15.6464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 그 답을 구할 때는 이제 여기서부터 첫 번째 문제가 뭐예요? 공이 최고 높이에 도달할 조건, 최고 높이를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 최고 높이에 도달할 조건은 바로 속도의 Y축 성분이 0일 때죠. 그래서 그 최고 높이까지 도달하는데 시간을 T2라고 한다면 그 T2에다가 VY를 구하는 공식에 T2를 대입할 것 같으면 이게 0이 된다는 조건에서부터 T2를 먼저 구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T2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G분의 VY0, VY0는 여기서 구해놨죠. 그래서 G분의 VY0가 T2니까 구했더니 여기서 다 구하니까 답이 얼마가 돼요? 1.59657이 됩니다. 요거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요 숫자 요거 다 이렇게 킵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시간이고 이 최고 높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y를 구하는 식에다가 여기다가 VY0도 구했고 T2도 구해놨으니까 최고 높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Y에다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GT제곱 더하기 VY0 T에다가 T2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T2를 전부 다 대입했습니다. 대입해서 구했더니 여기에 결과가 12.4903 하니까 여기서 세 자리에서 12.5m 이걸 이제 최고 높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평 도달거리인데, 수평 도달거리는 우리 최고점에 도달하는 거리 시간이 T2고, 그 다음에 수평 도달거리, 수평에 다시 앉는 데까지 시간을 구해야 되겠죠. 그 시간은 최고, 이게 시작점과 도착점의 높이가 같다면 최고점까지 갈 때의 시간하고 다시 떨어질 때까지 시간이 같습니다. 그래서 최고점까지 갈 때의 시간에 두 배를 해주면 되는데, 그 두 배를 해주면 되는지 진짜 나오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지면에 다시 도달할 때까지의 시간을 T3라고 하고, 그 T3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Y가 무엇이 될 조건이면 되겠어요? Y가 0이 될 조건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Y를 구하는 식에다 T3 이렇게 대입했더니 T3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건 T3가 두 개 나왔어요. T3가 하나는 0이고 또 하나는 뭐가 됩니까? G분의 2V0 이렇게 되죠. 근데 0인 건 어때요? 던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던지지 않았을 때 원래 처음에 있던 거죠. 그래서 요거 이제 제외하고, 그러니까 다시 떨어질 때까지의 시간은 G분의 2VY0인데 최고점 높이까지의 시간이 G분의 VY0였죠. 그래서 최고점에 도달할 시간의 두 배가 된다라고 하는 거 우리 알았으니까, 우리 이 문제 다음부터는 수평 도달 시간은 최고점까지의 시간의 두 배다라고 하는 거 그냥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구한 최고점 시간에다 두 배를 곱했더니 T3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이 수평 방향 성분, 수평 방향 성분 8.9 이건 안 변하죠. 여기다가 T3를 곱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수평 도달 거리는 VX에다가 VX는 8.9m/s입니다. T3를 이렇게 곱합니다. 여기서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다 대입하면 뭐가 되냐면, 자, 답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것도 세 자리 할 것 같으면 28.4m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떨어질 때의 공의 속력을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떨어질 때 공의 직전 수직 성분은 어떻게 됩니까? VY3는 VY 구하는데 여기다 T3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GT3 더하기 VY0에서 구합니다. 그러면 Y 성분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Y 성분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X 성분은 어때요? X 성분 요거 그대로죠. 안 변하죠. 그래서 VY3는 이렇게 되는데 이건 나중에 써먹을 겁니다. 그래서 속력을 구하려면 X 성분 VX 저기 있고 Y 성분 아까 구한 거 두 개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속력을 구할 때는 그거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 씌웠더니 속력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세 자리 구해서 18.0m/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방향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VX하고 VY3하고 다 구해놨으니까 여기 그리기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X 성분은 VX고 Y 성분은 VY3인 거 이제 구하면 되겠죠. 그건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걸 어떻게 그리는 겁니까? 여기다가 X 성분 그리고 Y 성분 그리면 자, 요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모양 각 어떤 거 구하면 되겠어요? 바로 요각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요각은 바로 뭐가 돼요? 탄젠트 VX분의 VY3니까 VX분의 VY3가 이게 탄젠트 값이죠. 그래서 아크 탄젠트 이렇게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부터 쫙 구했더니 60.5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10번을 마치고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주 비행사 훈련시키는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바로 뭐냐면 수평으로 놓인 원심 분리기 안에서 우주 비행사를 반지름 4.5m인 원을 따라서 회전시킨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구심 가속도가 있겠죠. 근데 이 구심 가속도가 무엇처럼 행동하냐면 바로 중력 가속도처럼 이렇게 행동하는데 구심 가속도의 크기가 6.5g일 때 중력 가속도의 6.5배라는 뜻이 됩니다. 우주 비행사의 속력을 구하라. 그 다음에 이 가속도를 만들려면 1분에 몇 번 회전해야 되는가, 이 운동의 주기를 구하라 라고 하는 건 등속 원운동의 구심가속도 구하는 것만 알면 문제 다 풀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반지름이 이번에는 주어졌죠. 그 다음에 가속도가 이렇게 주어졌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구심가속도와 속력 사이의 관계는 A는 R분의 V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이제 V를 구하라는 거니까 속력을 구하라는 거죠. 속력을 구하면 이 식에서부터 A하고 R이 주어졌으니까 이 식에서부터 구하면 되겠어요. 여기다 대입합니다. 그러면 속력이 뭐가 되겠어요? 16.93073m/s. 다시 말하면 V는 17m/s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1분에 몇 번 회전해야 되는가 하는 걸 구하려면 각속도 구하면 되겠죠. 이 각속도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V는 R 오메가인데 이제 V 알고 반지름 아니까 오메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한 오메가는 뭐가 되냐면 radian per sec죠. 근데 1분에 몇 번 회전하는가라고 하는 그 단위가 바로 뭐냐면 그 revolution per minute RPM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각속도의 단위 radian per sec는 3.7624인데 요걸 RPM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 RPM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1RPM이라고 하는 건 1분에 한 바퀴 도는 거죠. 1분에 한 바퀴 도는 건 60초에 2파이 라디안을 돈다고 하는 거니까 요걸 계산하면 요거는 얼마냐면 30분의 파이 radian per sec니까 1 radian per sec는 뭐가 되겠어요? 요거 역수죠. 파이분의 30 RPM이 되겠죠. 이게 바로 1분에 도는 회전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각속도가 이렇게 주어진 거를 우리 단위 환산을 합니다. radian per sec를 파이분의 30 RPM으로 이렇게 곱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여기다 곱해봤더니 35.9281 RPM이 나왔으니까 1분에 그 36, 36번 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메가가 주어지면 우리 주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T분의 2파, T는 오메가분의 2파였죠. 이때 이제 이 오메가는 뭘 쓰면 되냐면 아까 이 라디안으로 쓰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다 3.7624분의 2파이 초가 이게 주기가 되니까 2파이는 6.28이죠. 이걸 3.7624로 나눌 것 같으면 주기는 1.66999 초니까 이건 어떻게 됩니까? 주기가 바로 1.7초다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3번까지 먼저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기 바라겠습니다.